가슴 큰 여자를 만나보고 싶다 이거죠?
난 아직까지 그 핫도그를 못 해봤거든요.
그게 뭐예요?
가슴 사이에.
요거.
너 어떻게 했어? 이뻐 보인다, 야.
너 참았거니?
가요?
전민기의 트렌드 따라잡기 전트따가 돌아왔습니다.
아, 네.
네.
자, 요즘에 20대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셀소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네.
셀소
셀소
셀소, 셀카소.
뭔 것 같아?
셀프 소개팅?
오,
셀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대학생하고 직장인들이 주로 모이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 셀소가 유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하고 원하는 상대방 조건을 명시하면은 관심 있는 사람이 연락해서 이제 만남이 성사가 되는 건데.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창석형.
예. 왜?
<laughs> 할 것 같아.
어플이랑 비슷한 거네 거의 사실은.
<laughs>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나이 93년생, 남성, 키 175, 몸무게 67, 경기 북부 위치한 사기업 다니며 근처 거주 중, ESTP, 취미는 테니스, 흡연 X, 음주 O, 뭐 이런 식으로.
다 알려주네, 웬만하면.
그리고 자기소개뿐만 아니라 원하는 상대 조건을 또 올려요.
네.
어.
나이 90에서 96년생, 키 160에서 165 사이, 위치는 수도권, 흡연 안 하시는 분, 결혼과 육아를 전제로 하고 계신 분. 그다음에 여기 이제 MBTI 원하는 것도 쓰는 분들도 있대요.
어.
젊은이들 많이 하는 그런 이제 커뮤니티에 이런 글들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제 또 준비를 한 거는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잠깐만요.
태어난 척하네. <laughs> 존나 여유로운 척하네.
티가 좀 났습니까?
<laughs> 존나 여유로운 척하네.
예. 자,
꼬였으면서 당황했는데.
당황했는데.
이런 경우는
야, 당황했잖아 너무.
자, 아니요, 요거는 편집해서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자, 편집점 주지 않습니다.
아, 또, 아, 얼굴 빨개지네.
야, 이 새끼.
그래서
야, 잔재주 만들어가지고 <laughs> 당황하지 않지.
에어컨이 왜 이렇게 약하죠?
어떤 항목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프로필에 뭘 써놨다.
저 어디 사냐?
아, 집 근처에 돼요?
네, 너무 멀면은 이제 힘들더라고.
기동성이 중요하구나, 너는.
네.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새는 너무 멀면 좀 힘든 것 같아.
네.
그거는 네가 지금 차 없는 남자 만나서 그래.
<laughs> 아픈데 건들지 말라고.
<laughs> 야, 이런 방송이 서로 아픈데 좀 건드리면서 노는 거지.
너무 다큐로 가잖아. <laughs>
저는 만약에 쓰면은 서울 거주,
미혼이다. 가정하면.
어.
키 170 이상.
여자 키?
오, 키 큰.
작은 분들을 더 좋아하고 그런 분들 위주로 만났거든요.
어. 어.
다른 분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동안 내가 접해보지 못했던.
<laughs>
키 큰 여자?
그리고 살결이 좀 많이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오.
어.
참네. 아니, 정민현님이 뭐 살결이 뭐 거칠어?
야, 이게 하루 이틀 생각한 게 아니야.
참네.
너무 체계적이야.
<laughs> 하루 이틀 상상한 게 아니야.
그 어느 때보다 답변이 줄줄줄 나오고 있어요.
너무 존나 구체적이야.
또 더 들어보자, 더 들어보자.
얼마나 많이
자, 170 이상의 살결이
<laughs>
살결
부드럽고.
그리고 좀 그다음에 약간 ENFP 쪽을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부드럽고.
그러니까 약간 되게 즉흥적이고 탁
어.
탁 움직이는.
그러면서 전문직.
아, 전문직.
전문직? 지금 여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머릿속에 지금 있는 여자.
너 누가 모델이 있어? 구체적인 모델이?
<laughs> 아니 지금
아니 그냥 약간 일반 회사에 다니면서 방송을 하는 남자친구를 좀 자랑스러워하고 이렇게 좀
추켜 세워주는.
이건 결핍이잖아. 그치? 결핍이지 이거는.
방송 못한다고 욕하는 사람보다 <laughs> 방송 잘한다고 싹.
그래서 방송하는 남친을 원하는 여성들.
자랑스러워하고.
자랑스러워하고 전문직인.
전문직에.
되게 구체적이네.
저는 요 정도가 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회사원 장효윤 씨 만나면 돼. <laughs>
아 너무 크고 너무 크고.
그러면 지선 씨도 한번 상상해봐요. 상상은 자유니까.
근데 저는 원래 원하는 남성상이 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이 좀 비슷하단 말이에요. 전 똑똑한 사람 좋아해요.
근데 그 똑똑한 걸 질문을 어떻게 했어?
이렇게 말해보면 알잖아요. 이게 대충.
아니, 그러니까 질문지, 조건이 질문지니까.
아, 근데 여기 조건을.
그냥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면 뭐 주식 얘기를 하던 아, 뭐 <laughs> 어쩌라고
질문지라고 지금 주제가 질문에 뭐라고
야 주저리 주저리 못 써 지금.
없는데. <laughs> 주식이랑 정치 얘기 좀 좋아하고.
오.
그 다음에 코털 나온 건 못 참아.
아,
그러니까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제.
코가 안 보이잖아. 제가 키가 작으니까 남자를 이렇게 보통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럼 코 속이 보여. 근데 코털 이렇게 나온 게 정말, 그리고 밥 먹을 때 쩝쩝대지 않는.
아, 아,
저는 이거 통과하는 남자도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쩝쩝 통과.
아, 그걸 다 질문으로 적어놓겠다?
근데 셀서에 적긴 좀 애매한 조건들이.
애매하긴 해요.
아,
오창석 씨는 뭐 골반 사이즈지 뭐 쟤는 무조건.
골반인데 이제 골반으로 올릴 수는 없죠, 그런 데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거짓말을 좀 몇 개 깔아야 되니까 영화를 좋아하고 드라이브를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bluffing 하나 하고 그리고 운동을 즐겨하는 사람.
뭐라고? 운동?
아.
이러면 이제 체형이 일단 기본적으로 나오거든요.
드라이브는 모텔에 가기 위함이고 운동은
드라이브는 교외로 나가기 위함입니다.
왜 굳이 교회로 나가야 돼요?
아니 왜겠어?
안 돌아오려고요 그날.
아, 안 들어갈. <laughs> 아, 좋다.
<laughs> 아, 저도 기본적으로 여행을 또 진짜로 좋아하기도 하니까. 예.
엠장형은요?
저요? 아, 뭐 적을까?
말은 slender 스타일.
잠깐 그거는 <laughs> 죄송한데 룸이야?
야,
셀프 소개팅 하는데 무슨 slender 스타일 어떻게 써?
Are you slender라고 적으라고?
<laughs> 야, 내가 골반 큰 여자도 못 쓰는데 slender를 어떻게 써?
당신은 slender이십니까? 라고 적으라고?
<laughs> 연까지 잘하는 남자라고 쓰지.
아, 근데 원하는 여성, 마른 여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마른 여성을 제가 선호했죠. 지금까지 선호했는데
장원 형은 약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쇼컷 slender
아하.
숏컷이 잘 어울리는 사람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스타일.
근데 그런 스타일은 이미 내가 많이 만나봤잖아.
아.
아예 좀 다른 방향으로.
아, 다른 차원에 가는 거.
F신지 물어볼 것 같아요. F세요? 이렇게.
아, F를 원해요?
가슴 사이즈요.
<laughs> 아, 우리나라에서 별로 없죠.
F라고 써놓으면 이제 사람들이 볼 때도 아 MBTI인가 그러지만 아.
자, 그럼 어차피 인터넷 필요 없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합시다. 그럼 긴 머리 이게 쇼컷 만들어 가야 되니까 긴 머리에 조금 통통한 slender.
통통한 slender가 말이 되냐?
왜냐면 F컵.
야, 그게 160 장신이랑 뭐 차이야.
<laughs> 통통한 slender F컵. 요 정도 만족합니까?
가슴만 통통한.
너는 뭘 메모하는 거야, 근데?
그냥 일단 써보고 있어. 기분이 좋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만나보지 못한 스타일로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드네요.
그래.
왜냐면 늘 만나왔던 스타일들이 그랬으니까.
네.
그래, 비슷하잖아.
아니, 그럼 가슴 큰 여자를 만나보고 싶다 이거죠?
이왕 만날 때면 그냥 찐, 진짜 찐.
찐 F인데 진짜 자연산.
모태 글래머를 한번 만나보고 싶은 거지.
나는 아직까지 그 핫도그를 못 해봤거든요.
그게 뭐예요?
아, 요거.
가슴 사이에. 너 어떻게 했어? 야, 가영이 오늘 열심히 하네.
가영아, 너 차 바꿨니?
이뻐 보인다, 야.
가영아.
너 차 바꿨어?
<laughs>
가영아 고마워.
아니 왜 그래? 추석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 왜 그래?
아, 그냥 기본적으로 butterfly죠.
아니 나 순간 아는 게 나와가지고 반가웠어.
헤어스타일도 butterfly. 아, 그걸 핫도그라고 해요? 용어를. 내가 뭔지는 아는데 그 표현을 몰랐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전문 용어가 나와?
아니, 그냥 내가 만든 말인데
핫도그.
그 나 왜 알아들었지?
어쨌든
아, 뭐 땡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근데 핫도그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에.
해봤어요, 핫도그?
아니요, 안 해봤어.
근데 핫도그는 여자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사람, 해주고 싶지만 해줄 수 없는 사람. <laughs> 두 사람이 한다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래.
네.
가영 이상형 만들어봤습니다. 유일하게.
그래.
저요? 성격이 좋습니까? 저 맨날 말했지만 항상 그 성격이
다 좋다고
또
묻어난 사람.
대답하겠지 근데.
EBS로 간다 또.
아.
<laughs>
야, 오늘 저기 뭐냐, 선 넘은 건 다 얘였어.
<laughs>
얘 오늘 큰일 했어. 이번만큼은 진짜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 오늘 많이 무리했다. 야, 얘 배에다 정액도 옮겼어 오늘.
핫도그. 내가 핫도그 잊지 않을게.
우당퉁탕 수해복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셨죠?
제가 이 글을 봤는데 너무 좀 공감이 되는 거야. 의외로 여성이 말 걸기 어려운 남성의 특징이 있거든요.
음.
눈이 마주치면 가볍게 쪼개고 자기가 먼저 인사한다. 좀 적극적인.
음.
그럼 오히려 말 걸기가 힘들대요, 여자 입장에서는.
음. 음.
별거 아닌 이야기를 해도 필요 이상으로 관심을 표시한다. 이야기할 때 상대의 눈을 막 쳐다보면서 말한다.
음.
의외로 너무 적극적이거나 우리가 볼 때 이렇게 해야 여자들이 좋아할 거라고 했던 행동이 오히려 여성들이 먼저 말 걸기 힘든 스타일이더라고.
아.
과한 리액션도 별로 좋진 않구나.
대학교 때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는데 오히려 좀 통통했어요.
응. 어.
근데 이쁜 여자친구를 되게 잘 사귀는 친구가 있었어.
어.
어.
제가 그 친구를 관찰한 적이 있어요.
네.
그 친구는 일단 타겟을 잡으면 술 마실 때 그 친구 옆에서 잘 들어줘요.
어.
끄덕끄덕 하면서 말을 많이 안 해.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좀 많이 잘 넘어오더라고.
음.
음.
그 친구가 돈은 좀 있는 거 아니었겠네? <laughs> 아니 나 대학생 때 예쁜 여자를 사귀는 애는 좀 차를 끌고 다니더라고요.
에이.
아, 그때는 그런 게 어필이 되지.
아.
왜냐면은 차 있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어. 어.
네.
차가 있으면 희소성이 일단 어.
건축학개론 유연석 같은 거죠.
그 친구는 또 잘했던 게 이렇게 이야기 듣다가 이렇게 이렇게 잘 쓰다듬어줬어.
어.
이렇게.
뒤통수를.
왜? 너무 싫어.
상황이 싫은 거야, 전민기가 싫은 거야?
그런 상황이
어.
아 싫어요.
싫었을 거.
나는 이렇게 해주면 좋던데.
네.
머리 뒷모습 만져주는 거 좋아해?
그것도
나 귀여워해주니까 좋잖아요.
앞머리 수술한 데를 이렇게 해주는 거야. 까실까실하다.
긁어줘, 긁어줘.
가려울 때.
긁어줘, 간다, 긁어줘 이렇게. 쓱 오더니 뭐 설레하는데.
<laughs> 이건 휴대용 효자손이야 이렇게.
<laughs>
그러면 두 사람은 약간 소개팅 아니면 이게 이런 자리가 있는데 먼저 말 걸고 싶은 남자는 어떤 스타일한테 먼저 말 걸고 싶어요?
말을 걸고 싶은 사람은 따로 있고 내가 관심 가는 사람 따로 있었던 것 같아.
아, 그건 또 따로야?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말 걸고 싶은데 말을 못 거니까 괜히 좀 말 좀 쉽게 받아주는 애한테.
그럼 네가 말 거는 애는 만만한 상대네?
만만한 게 아니라 차선? 그러니까 두 번째한테 더 많이 걸면서 계속 이렇게 곁눈질로 이렇게 하겠죠?
어.
음.
그럼 여기선 네가 오창석한테 말 제일 많이 거니까 우리 둘 중 하나네.
<laughs>
그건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편한 사람과 이성적으로 호기심이 가는 사람은 다른 거지.
<laughs> 아, 다른 거야.
음.
창석이는 편한 것도 있고 매력도 있고.
어.
음.
전민기는 M장은 애증이고
애증, 애증.
음.
M장은
애정이 있네 그래도.
사장님.
사장님이고.
<laughs>
최악이네. 최악이야.
쟤는 형 돈으로만 보나 봐 진짜.
진짜.
아니, 조금 어려워. 우리 사장님이 <laughs>
사장님이랑은 절대 안 해요?
뭐라고?
<laughs> 사장님이랑 절대 안 하니.
아니, 사장님 좀 어려워.
내가 불편하게 만드는 건 없잖아요.
없죠, 전혀 없죠.
그냥 사장님이라는 주는 그 단어에서 오는 압박감이 있나?
근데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그래도 무서워.
자, 그러면 최욱형이 불편해, 내가 더 불편해요.
<laughs> 엠장.
오 진짜?
아, 그래?
내가?
<laughs> 저는 좀 친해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데 M장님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이 잘 안 돼가지고
어.
음.
얘랑은 뭐 완전 오래됐냐?
좀 편해요 그래도. 그래서 제가 창석이 창석 이러잖아.
음.
어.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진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어렵다.
어. <laughs> 야, 그럼 야, 이러면 또 사람들이 또 내가 뭐 뒤에서
<laughs> 약간 어려워. 약간 어려워.
<laughs>
갑질하나 보다 또 이럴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 갑질은 없죠. 전혀 없는데.
어.
음.
네.
오.
그러니까 이게 각자의 장점을 이 얘기만 나와서 종합을 해보면 장원영 같은 사람들이 처음에 다른 여성들한테 조금 더 그 덩치도 크고 하니까 조심스러운데 장원영이 오히려 살갑게 하면 반전 매력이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럴 수 있죠.
예, 저 같은 애들은 진입 장벽이 일단 낮으니 뭐라도 왔다 갔다가 일단 하긴 쉽죠.
어.
얘가 뭘 하겠어?
어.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눈 떠보면 우리 집이죠.
네.
나는 가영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가영이가 저번에 우리 M장님이
음.
네.
머리카락 이렇게 했을 때 막 이렇게
음.
극혐했죠.
하잖아.
예, 극혐했죠.
<laughs>
요즘 제가 그 재미에 빠져 있어요.
음.
극혐하는 거 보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아니 어때요?
근데 박가영 씨 기본적으로 그런 헤어 건드리는 거나 이런 거 싫어하는 거죠?
네, 전 머리 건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 아까 뒤통수 만질 때 진짜 싫어하더라.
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뭘 해야지 좋아요?
저는 약간 기본적으로 남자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통 여자들은 자기한테 좋아해주는 거 남자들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찍은 남자가 좋아요.
아, 자기 스타일이 뚜렷한 편.
네.
그러면은 웬만큼 내가 찍으면 다 넘어와요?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렇진 않은데.
안 그랬어?
네, 안 그랬던 남자들도 있는데 보통
야, 이런 리액션 진짜 잔망스럽다 진짜. 아, 오창석이. 야, 그 와중에 야, 그 틈새에 기술을 비집고
그 와중에 끼부렸어.
야, 내가 다 잡아낸다.
그 와중에 끼부리더라.
아, 얘는 이런 거 잘하더라.
내가 다 잡아낸다 오창석이 진짜.
아니,
다 진지하게 들어주는데 그 와중에 그랬어? 이러더라고.
맞아, 얘가
확실히 작으니까 이거 기동성이 있어.
그리고 맞아, 얘 누나들한테 은근슬쩍 그 눈빛이 너 잘한다 이런 거를.
그 틈새에 치고 들어오잖아.
긴장을 풀고 있을 때 들어가야 돼요.
야, 미녀도 위험했어.
그러니까 그런 걸 잘해. 배우고 싶다.
도움이 됩니까? 그게?
뭐가요?
도움이 됩니까? 이렇게 안 잡아냈다고 하면 장원이 형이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서 안 잡아냈다고 하면 내가 쓱 던졌던 이런 멘트가 좀 도움이 됩니까?
개새끼야 그만하라고.
아니,
한 번 더 각인시킨다. 야, 이게 진짜 요망한 거 진짜.
도움이 되는지 궁금한 거지.
친밀도가 올라가냐고 방금 이런 리액션이.
아니요, 왜 안.
사바사입니다.
얘는 좀 달라. 여자랑 좀 달라.
사바사입니다.
예, 오창석도 안 통할 때가 있어요. 다 통할 수 없지. 예.
그럼 먼저 마음에 들면 어쨌든 먼저 접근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해요?
먼저 잘 들이대요.
어떻게
남자들이 하는 식으로 잘 호감을 잘 표현하고 저는 제가 먼저 남자들한테 잘 들이대는 편이에요.
나한테도 적극적으로 비호감 표현.
상대가 헷갈리지 않도록.
헷갈리지 않도록.
절대 헷갈리지 않도록.
그럼 박가영은 어쨌든 적극적으로 하면 그건 관심 무조건 있는 거구나.
네.
그럼 남자들은 웬만큼 다 눈치채고?
그런 거 같아요. 왜냐면 헷갈리게 하지 않고 좋으면 좋다고 잘 표현을 하는데
먼저 남자한테 DM 보낸 적 있습니까?
아,
있잖아 옛날에 저기
그 저기 멤버한테.
아, 그건 제가 보낸 건 아니긴 한데.
뭐야?
최종
인디 가수.
불나방
잔나비.
불나방. <laughs> 잔나비.
잔나비요.
번호 물어본 적은 있어요. 먼저.
진짜로 적극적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셨지만 이번 코너는 좀 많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뭐야 갑자기.
자체평가.
아, 잘 나왔는데 왜요?
여러분 셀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이야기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